임마.
왜 이렇게 못해?
여물어.
못하는 게 말은 존나 많아.
하, 또라이 새끼네? 또라이냐, 씨발년아?
그건 너 아니야?
병신 같은 년. 야, 여물어, 이 씨발년아.
아, 내가 왜 여물어야 되는데?
아, 병신 같은 년.
네가 여물어야지, 병신아.
여물라고, 병신아.
와, 사회생활 가능해?
또라이 같은 년이네, 씨발.
안 되지, 너.
여물어, 이 씨. 야.
하긴, 그러니까 네가 그러고 있지.
야, 씨발, 소령 달고 뭐하냐, 너는, 진짜. 저도 못한다. 소령 달고, 진짜로. 거짓말 치고. 아, 씨발. 사람 새끼냐, 씨발.
사람 새끼는 네가 아닌 것 같은데? 잘 생각해봐.
지랄하고 있네, 병신아.
잘 생각해봐. 너 가정교육도 못 받은 것 같은데?
뭘 잘 생각해. 너 아니야, 씨발년아?
너 같은데?
여물어, 족같은 년아.
그건 너희 엄마고. 맞지?
너 김, 너 김치지, 씨발년아.
알아, 나도. 나도 알아. 너희 엄마도 너 낳고 미역국 마셨겠지?
야, 부모, 부모 요간에 씨발년?
우와, 좋겠다, 너 진짜. 짱이다.
역시 김치녀. 김치녀 딱이네. 야, 앞에 있다. 짱구야, 앞에. 뒤에 가라. 저기, 어. 토다는 거 보니, 씨발, 딱 보니까 김치고만, 씨발년. 아유.
너는 한남이잖아.
여물어, 이 씨발년아.
맞지?
똑같은 년아.
아, 와, 발끈하는 거 봐. 맞아가지고.
지랄하고 있네, 씨발.
<laughs> 존나
미션 성공.
너 일 대일 하면 발리잖아.
웃기네, 이년.
또라이 같은 년아.
<laughs> 와, 짱이다, 너.
나 이거 본계정, 야, 본계정 나 오천팔백 등이야, 병신아.
발끈했어? 와, 좋겠다, 너 진짜.
아유, 또라이 같은 년, 진짜.
<laughs> 와, 너 사회생활 불가능하구나.
너도 발끈하네, 씨발년아? 너도 발끈하네?
아,
응.
내가?
지금 발끈하고 있는 거야.
뭘?
넌 부들부들 하고 있잖아, 병신아.
재밌네. 와,
진짜 말고, 씨발, 좆도 못하네. 온다, 씨발. 포차에서 온다.
아이고.
가정교육이란다, 씨발. 지랄하고 있네.
아, 너 가족교육 진짜 못 받았어? 몰랐지, 나는.
너 아니야?
말을 하지 그랬어.
너겠지, 이 또라이 같은 년아.
진짜 못 받았다고.
와, 씨발, 여기 있네. 어떻게 금장 땄냐, 꿀부나? 진짜로? 좆도 못하는데, 씨발. 존나 계급도 낮는 게 병신 같게. 레알 초딩인 줄, 씨발. 아유, 병신 못 잡네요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또라이 같은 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존나 싸빨리려니 왜 씨발 말을 펴지? 족같네, 씨발. 한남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발년.
미션 성공.
수고해라, 비용신년아.
블루팀 승리.
씨발.